안녕하십니까? 마음은 평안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 강서구 마곡에서 귓전명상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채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예기치 않은 사고로 인해서 마음의 아픔과 고통을 느끼고 계신 분들, 과거의 기억과 마음속에 있는 트라우마 때문에 오랫동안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 명상법을 통해서 정화하고 깨끗이 흘려보내시기를 희망합니다. 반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여러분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이 자신의 몸을 감싸 안는데 이 엄지손가락 있죠? 엄지손가락으로 여기 팔이 접히는 부분을 살짝 감싸주시고요. 그리고 다른 반대편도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끼워줍니다. 자, 바르게 앉아봅니다. 자, 그리고 한 곳을 지그시 바라봅니다. 2, 3m 정도 편안하게 바라보고요. 눈은 다른 방향으로는 돌리지 말고 한 곳을 편안하게 시선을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코로 숨을 한번 쭉 들이마시고요. 그리고 편안하게 입으로 후 내쉬어줍니다. 이때도 눈은 한 곳을 바라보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한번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후 내쉬어줍니다. 자, 이번에는 방금 숨을 쉰 것처럼 똑같이 하면 되는데요. 이때 눈을 지그시 감아도 좋습니다. 눈이 감는 것이 불안하신 분들은 눈을 뜨고 한 곳을 편안하게 툭 시선을 떨어뜨려 바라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손을 편안하게 이렇게 토닥이는데요. 이 토닥일 때 한 가지 요령이 있는데 손을 이렇게 올릴 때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요. 그리고 편안하게 후 내쉴 때 자신의 팔뚝을 툭 이렇게 쳐줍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들숨 코로 들이마시고 손 올리고, 그리고 편안하게 후 하면서 툭 내리고, 다시 한번 반대편 손을 올릴 때 들숨, 그리고 편안하게 후 하면서 몸을 툭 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들숨, 그리고 또 툭 칩니다. 날숨할 때 툭 내려치면 됩니다. 다시 한번 들숨할 때 손을 올리고 그리고 날숨할 때 툭. 이때 날숨을 할 때는 코로 내쉬어도 좋고 입으로 내쉬어도 좋습니다. 자, 지금은 그대로 1분 동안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신의 호흡의 길이에 맞추어서 하시면 됩니다. 호흡을 조금 길게 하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1분 동안 함께 해보겠습니다. 네, 잘 하셨습니다. 이때 눈을 감아도 좋고 떠도 좋고, 감은 상태에서 불안함을 느낀다면 떠도 좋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눈이 다른 곳으로 이렇게 돌아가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번에는 바로 앉아 보시고요. 식탁이나 그리고 책상 위에 손을 바르게 올려봅니다. 자, 먼저 왼손 좋고요. 왼손을 쭉 주먹을 쥐면서 여러분이 그 혈압 체크할 때처럼 이렇게 주먹을 쭉 쥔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주먹을 쥐는데 주먹을 쥐면서 점점점 힘을 더 손에 쥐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먹 꾹 쥐면서 힘을 주고 그리고 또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이때는 힘을 빼고요. 자, 이걸 호흡과 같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그렇게 할 건데요. 자, 먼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숨을 들숨 하면서 주먹 꽉 쥐고 하나, 둘, 셋, 넷 하고 후 내뱉으면서 손을 편안하게 또 탁자 위에 내려놓습니다. 자, 반대편 손도 코로 숨을 쭉 들이마시면서 하나, 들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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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후 내쉬면서 또 툭 내려놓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반복해 볼게요. 들숨 쭉 하면서 주먹을 꽉 쥐고 힘을 쭉 주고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후 내쉬면서 손에 힘을 풀고 다시 한번 오른쪽도 숨을 쭉 들숨하면서 주먹을 꽉 쥐고 힘을 꾹 주고 들숨 상황에서 마무리되면 날숨하면서 손을 편안하게 내려줍니다. 자, 이것도 1분 동안 여러분 함께 해보겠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손을 이렇게 쭉 쥘 때는 허리를 좀 펴주는 게 좋고요. 손을 편안하게 내릴 때는 허리를 편안하게 힘을 빼는 게 중요합니다. 자, 두 가지 명상 함께 해봤습니다. 자, 세 번째 명상은 여러분의 어깨를 뒤로 쭉 젖히면서 호흡을 하는 호흡 명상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손을 편안하게 이렇게 가볍게 주먹을 쥐고 어깨를 뒤로 조금 젖힙니다. 젖히고 고개를 뒤로 쭉 하면서 들숨을 할 거예요. 그리고 들숨 코로 들이마시고 후 하면서 날숨 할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들숨 코로 쭉 들이마시고 고개 천천히 뒤로 젖히고 가슴은 열어주고 후 내쉬면서 날숨. 다시 한번 쭉 뒤로 젖히면서 어깨, 가슴은 살짝 나오고 고개는 뒤로 젖히고 들숨 한 상태에서 날숨 할 때 후. 들숨에 숨이 가쁘면 빠르게 날숨 하셔도 됩니다. 자신의 호흡의 길이 맞춰서. 자, 어깨를 살짝 뒤로 젖히고 들숨 후. 날숨 할 때는 코로 내쉬어도 좋고 입으로 내쉬어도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들숨 날숨. 자, 5번만 각자 해보겠습니다. 뒤로 가볍게 젖힐 때는 가슴이 살짝 나오고 어깨가 더 뒤로 간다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고개가 뒤로 젖혀질 때는 천천히 너무 무리하지 말고 편안하게 하시면 좋습니다. 자, 5회 반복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자, 코로 깊게 한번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후 내쉬어줍니다. 호흡을 할 때마다 자신의 그 호흡의 소리를 귀로 들어주는 것이 마음의 안정에 많은 도움이 되고 치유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복식호흡을 하면 내 몸과 마음이 이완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 배 부분에는 배가 이 배꼽 부분이나 이 배 아랫배 부분은 마음을 평안하게 하는 그런 작용하는 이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오른손잡이 왼손잡이 상관없이 자기가 편안한 손을 명치 쪽이나 가슴 쪽에 살짝 올려놓고요. 다른 한 손은 아랫배 배꼽 아래, 배꼽에 엄지손가락이 간다고 생각하고요. 엄지손가락을 딱 올려놓고 그 밑에 아래 자연스럽게 배꼽 아래 편안하게 손을 올려놓습니다. 가슴은 명치도 좋고 가슴 위에 손을 올려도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내 배와 그리고 가슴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호흡을 통해서 편안하게 느껴보는 게 좋습니다. 자, 편안하게 숨 쉬고요. 조금 전에는 깊이 숨을 들이마셨다면 지금은 그저 조금 심호흡 정도 한다고 생각하고요. 코로 들숨이 들어갈 때 아, 숨이 들어가는구나 라고 느끼고, 그리고 날숨으로 나올 때 편안하게 숨이 나오는구나. 이 호흡은 입은 조용히 다물고 편안하게 혀끝은 입천정에 살짝 닿게 합니다. 그리고 입가에는 편안한 미소가 지어지고, 눈은 감아도 좋고 떠도 좋지만 뜨신 분들은 한 곳을 지그시 편안하게 바라봐도 좋습니다. 자, 편안하게 숨을 쭉 들이마시고요. 숨을 쉴 때마다 내 몸이 움직이고 내 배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느껴봅니다. 가능하면 눈을 감고 해보는 것이 더 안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30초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깊게 코로 한번 쭉 숨을 들이마시고, 자, 이번에는 편안하게 입으로 후 내쉬어줍니다. 입가에는 미소, 마음은 평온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10여 분 동안 함께한 이 호흡 명상을 통해서 마음속에 좋지 않은 기억들과 그리고 남아있는 마음의 찌꺼기 깨끗이 정화하고 트라우마가 사라지시기를 희망합니다. 매일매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1일차 시작했다면 댓글로 1일차 적고, 몸이 조금 힘드신 분들이나 마음이 힘드신 분들은 3주 정도 매일 10분 정도만 아침 저녁으로 반복하시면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매일매일 명상하면 매일매일 모든 것이 좋아집니다. 오늘도 몸과 마음이 평온하시기를 희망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